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알아볼 코인은 이더리움 클래식이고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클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올라왔던 상승에 대한 조정이지 하락 시작이다라고 저는 절대로 보고 있지 않습니다. 제가 영상에서는 말씀을 안 드렸고 현재 텔레그램 방에서만 말씀을 드렸지만 라이징 웨지 패턴으로 비트가 진행이 되면서 급락이 나올 수 있으니 이런 부분들은 조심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정말로 라이징 웨지로 진행이 되면서 조정폭이 가파르게 들어왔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도 마찬가지지만 여러분들 그냥 조정이에요. 조정. 하락 시작 절대 아니에요. 주봉으로 보더라도 제가 좀 지켜줘야 되는 구간들 45,000원 구간을 말씀을 드렸고, 이 구간을 주봉 기준으로 위로 올려서 마감을 쳤기 때문에 아직까지 상승의 흐름은 끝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클도 주봉으로 봤을 때 5이평선 위에서 캔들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가격적인 조정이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애매하죠. 기간적인 조정이다라고 보고 있고, 다시 한번 59,800원을 터치하러 가는 움직임은 나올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 바꾼 적도 없고 저는 계속해서 상승 관점 유지할 거고요. 저도 분할 매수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저도 욕 되게 많이 먹었어요. 이렇게 떨어지는데 무슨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런 단기적인 하루 이틀짜리 파동을 볼 거면은 사실 단타로만 쳐야 되죠. 그래서 그런 거에는 연연하지 않고 대파동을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지금 조정 이후로부터 분할 매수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클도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텔레그램 방에서 브리핑 드릴 거고, 지금 주봉으로 다시 넘어와서 보면은 주봉 마감도 조정은 받았지만 결국적으로 높은 곳에서 지켜줘야 되는 구간들은 지키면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58,000원 목표가 잡아두고 계속해서 매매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더리움클래식 코인 같은 경우도 텔레그램 방에서 브리핑을 드릴 거고, 여러분들에게 전화번호 보내라고 안 합니다. 자유롭게 입장하시고 링크는 댓글에 남겨놓도록 할게요. 입장하실 때 구독이랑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월봉 차트입니다. 바이낸스 현물 월봉 차트이고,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 집중해야 되는 게 비트코인 2월달 월봉 마감 정말 잘해주었습니다. 지금 월봉 기준으로 임펄스로 좀 올라오고 있는 것이 보여요. 월봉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1, 2, 3파동에 대한 상승이 마무리가 되고 4, 5가 아직 임펄스로 한 파동의 추가적인 상승이 남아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우선적으로 3파동의 종착지가 여기인지 아직은 확인이 안 됐고요. 그리고 3월달 월봉 자체가 볼린저 밴드 상단부에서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아래꼬리 작업들은 좀 들어올 거다라고 보고 있어요. 월봉 기준으로. 그러면서 3에 대한 4파동 조정은 가격 하락이 아닌 이런 식으로 수렴 구간을 만들고 5파동에 대한 임펄스 파동이 좀 남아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 말은 여러분들 결국적으로 dominance 자체가 낮아진다라는 말입니다. 지금 시장 점유율 비트코인이 54%인가 됩니다. 모든 crypto 시장에서 54%를 비트코인이 갖고 있어요. 근데 비트코인이 횡보하면서 큰 변동률을 안 준다라고 하면은 비트코인에 들어가 있는 자금들은 알트코인으로 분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말은 즉 알트코인의 불장이 이런 4파동 구간에서 나올 수 있다라는 말로 해석이 될 수 있고요. 3월, 4월에는 alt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봐야 되는 시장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4파동 자체가 보통 이제 크게 눌릴 수도 있는데 지금 같은 시장이랑 지금 같은 ETF 승인되고 반감기가 있는 자리에서는 눌러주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눌린다라고 해도 50K 이하로 안 눌릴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수렴 구간을 만들면서 알트코인들이 좀 움직일 수 있는 dominance를 좀 낮춰주는 이런 움직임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3월, 4월에는 알트코인들을 좀 집중적으로 봐야 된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비트코인도 임펄스 파동이 마무리가 된 게 아니라 아직 한 파동이 남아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